뭐 이럴 수도 있다. 예, 이거보다 더 심할 때도 했다라고 생각하고, 어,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속 다시 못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해가 잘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면서, 어, 겪었던 일들을 쭉 그 흐름에서 이천이십육 년을 맞고 보니까 새해를 맞을 수 있다는 건 되게 행복한 일이구나. 예. 어, 정말 선물이구나 하는 거를 조금 더, 예, 느꼈달까요? 음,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을 하는 거는 사실 새해 인사 잠깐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카메라를 켰는데 뭐 여전히 저희 집의 인터넷 환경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예. 통근버스에 대한 사연도 한번 보내볼게요 하고 감사합니다. 기대할게요. 기대할게요. 음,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떡국 원범님이 떡국 드셨다고 얘기한 거, 예, 아까 댓글로 보기는 봤어요. <laughs> 떡국 먹고 싶다. 예, 예. 저희 엄마 이제 께서 떡국 끓여가지고 가족들이 일월 일일에 다 먹고 그러는 게 이제 저희 집에서는 뭐 요새는 이런 말 안 쓰지만 신정에도, 어, 하거든요. 그래서 식사했다고 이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가족 단톡방에서 있어서 저도 퐁듀 해 먹고 이제 저희 동선의 집에서 있었던 거 올렸는데 보기에 나쁘지 않으셨던 것 같아서 안심하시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 사전에 말씀드립니다. 언제 이 방송이 끊길지 몰라요. 예, 예. 그러면 이번에 끊기면 그냥 다음 주로 가는 걸로. 아시겠죠? 예, 예, 예. 이게, 예, 예. 그렇게 되네요. 김유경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저도 <laughs> 댓글로 전해주셔서 저도 전해드렸습니다. 언제 끝날 줄 모른다고 생각하고 방송하니까 또 이게 <laughs> 좋은 점이 있네요. 되게 쫄깃하고 <laughs> 한마디 한마디가 의미가 있다. 예, 예. 말이라는 게 기승전결이 있어서 그냥 뚝 전화가 끊기면 아, 요 말 마무리가 돼야 안 그런 마음이 계속 그렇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는 언제든지 그럴 수 있어요, 지금. 예, 어, 뭐야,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야? 이렇게 끝날 수 있어요. 예, 예. 그걸 미리 말씀드립니다. <laughs> 아, 진짜. 행복한 동행님. 언제든지 끊길 수 있어. 예, 언제든지 끊길 수 있는데 끊기면 다음 주로 가는 거야. 우리 할 말은 거의 다 했어. 이천이십육 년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선물을 받은 게 진짜 실감이 되고 기분이 좋아요. 음, 음. 사람이 깨달아지는 만큼 깊이 사는 것 같아요. 아, 좀 피곤하고 체력이 떨어졌나 봐요. 맥주 한 잔 했더니 골아 떨어져 버렸다. 잘하셨어요. 그렇게 자는 잠이 꿀잠이더라. 예, 예, 예. 잘하셨어요.
저도 낮잠 잘 안 자는데 낮잠 자니까 좋더만요. <laughs> 어, 어. 그냥 어, 어, 어. 자, 잠은 진짜 제일 남는겨. 그죠? 음, 음. 그리고 우리 정범님 통근버스 사연도 기다려 볼게요. 너무 재밌게 쓰잖아요. 예. <laughs> 저는 새해에 음, 예, 예. 그 제 스피치 관련해서 계속해서 열심히 해보려고요. 아, 행사 준비한다고 도로에 핀 만들어서 대운도 놨다고? 아, 아, 이게 그 뭔가 행사 때문에 도로에 운전자들이 다니기가 좀 어려웠나 보다. 고생했네요. 아, 그렇지만 보신각 타종하고 막 이런 거였으니까. 집에 잘 안 있는 편인데 오늘 하루 종일 영화 보고 뒹굴뒹굴했네요. 시작이 좋아요. <laughs> 한별이 와가지고 저도 막 중증 외상센터 안 봤다고 하니까 보다가 어, 넷플릭스. 근데 저는 약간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좀 그래가지고 어? 미니미니님, 레벤 및 미니. 어, 언니, 혹시 지금 의정부에 계신 미니 언니 독일에서 한국 가신? 맞으시면 맞다고 얘기해 주시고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해 주세요. 아니면 또 죄송하니까. 근데 무슨 얘기했지? 예, 예. 까먹었다. Frohes Neues Jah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창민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독일어로는 이제 Frohes Neues Jahr. 맞아요. 오늘 지나가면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Gutes Neues Jahr 그랬더니 ganz ebenfalls 막 이렇게 ganz gleichfalls 이렇게 진심으로 당신도 그렇게 되길요 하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레벤 및 미니님. 따님이랑 함께 즐거운 새해군요. 예, 그래서 이제 한별이가 하고 저는 그래서 질, 슬의생을 다시 보고 있어요. 어쩔 거야 진짜. 약간 좀 포근포근하고 밥 먹으면서도 힐링하면서 볼 수 있는 넷플릭스 드라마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은중과 상연 약간 근데 기분 좋을 때 보라며. 은중과 상연 꿈꾸는 나님이 그때 얘기해 주시긴 하셨는데 어, 어, 은중과 상연 하여튼 참고로 해보겠습니다. 음. 음흠. 내일도 출근. 기흥사업장 두 탕 돌리고 오후에는 죽전 분당 갔다가 본관 오면 끝나요 하고. 쉬운 게 없다잉. 그죠? 응, 응. 그래도 출근하는 사람들은 정범님 덕분에 좋을겨. 음, 음, 음. 호이산 칠사님 완제인 것 같은데 그죠? 그 미니님은 언니, 미니 언니 맞아요? 네.
금인이 맞아요, 언니. 언니, 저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한국 가서도 봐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언니, 저 요즘에 독일어는 거들떠 보지도 않고 있어요. <laughs> 언니는 날 이해할 것 같아요. <laughs> 징그럽더라고요. 어, 이 뒤에 지금 스페인어 책 있고 요새 스페인어 하고 있어요. 예, 예. 진상들 한가득입니다 하고. 통근버스에? 아이고야. 근데 언제 끝나도 이상하지 않은 방송이에요. 예, 저희 인터넷 상황이 좋지가 않아. 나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세요. 약간 이렇게 되게 어, 나랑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 사람을 막 이렇게 <gasps> 막, 막 인터넷 상황 어려운데 진짜 진짜 특종이야. 막, 어, 그런 느낌으로. <laughs> 언제, 이거 무슨 전시 상황인 것 같아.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마인드 컨트롤 하려고요. 예, 예. 이거 두 번 다시 팔 때 마음 안 좋았어. 라이브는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하고. 언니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예. 음, 음. 독일 잘 왔고, 예, 내년 사월엔 또 스페인에 갈 거고 왔다 갔다 하면서 살 것 같아요. 예, 스페인어 너무 잘하시던걸요. 감사합니다. 퇴근 시간에 벨 안 누르고 있는 남 닌겐들이 한무더기입니다 하고. 벨 안 누르고 막 내리려고 그래? 자꾸? 아, 벨 누르는 거의 본능 같은 건데 저희가 알고 있는 미니님 아니시죠? 하고. <laughs> 아니시죠? <laughs> 어떻게 대답해야 돼? <laughs> 맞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미니 언니 맞아. 맞아. 그냥 마음을 비우고 있습니다. 잘했어. 사람은 안 바뀌더라고. 상황이 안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바뀌어야지. 그렇잖아. 응, 응. 너무 뭐 정범님 아유 헬에서도 했잖아. 정말. 어? 어 진짜. 더한 것도 했잖아. 이제 올 사월이 되겠네요 하고. 폰 쳐다보다가 승객들이 하고. 아 그렇군요 하면서. 미니 언니 맞아요. 아무튼 미니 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언니 하트. 독일에서 뿜뿜. 은우한테도 전해주세요. <laughs> 아 진짜. 맞아요. 사람은 잘 안 바뀌더라고요. 정류장 지나서 태워달라고 하면 안 태워줘요 하고. 그건 맞지. 그건 안전 때문에 그거는 음, 다시 본, 본디로 컴백하신 완제님 하고. 맞지 맞지. 하여튼 여러분 <laughs> 하여튼 나왔다. 어, 막 황급히 수습하려는. <laughs> 왜냐면 이제 방송 좀 그 라이브를 짤막짤막하게 할 수밖에 없는 제 상황 너무 아시잖아요. 음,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막 장황하게 하다 그냥 뚝 끊겨. 이게 지금 두 번 판 거예요, 이게. 예, 강혜정 님도 오셨는데 Happy New Year, Frohes Neues Jahr. 음, 음. 그래서 저는 스크루지 이야기를 믿지 않아요. 꿈을 꾸고 나서 새로운 사람이 되는 그 이야기요. <laughs> <laughs> 음, 하루라도 스크루지가 착하게 지기는 하잖아요. 난 그래서 그냥 하루만 착해져도 사람은 다 된 거야. 그죠? 그러니까 남에게 기대 안 해. 요즘에 음식물 소지 섭취 단식도 예전에 비해 강화하고 있긴 하더라고요. 그 차 안에서? 대중교통 안에서? 아, 그렇구나. 찔린다. 나 옛날에 되게 많이 먹었는데. <laughs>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지금 아홉 분이세요. 예, 예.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예, 예. 음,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아홉 분, 그리고 스트리밍으로 보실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이 여러분 생애의 최고의 해가 되실 겁니다. 저는 진짜 믿습니다. 저에게는 최고의 해가 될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음. 이게 너무너무 저한테는 처음에는 되게 황당했는데, 뭐야 저런 촌스러운 얘기가 어딨어, 이렇게 약간 시니컬하게 받아들인 적도 있었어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이천이십칠 년은 뭐야? 그거 똑같이 생애 최고의 해가 될 거예요. 진짜. 그 말의 비밀을 제가 알고 나서 이게 되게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고 실제로 그렇게 됐거든요. 예, 여러분께도 이천이십육 년이 여러분의 생애 최고의 해가 되실 겁니다. 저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저한테도 그렇게 되는 거를 어, 오십이 주니까 사실 일주일에 한 번씩 점검하면 되잖아. <laughs> 어, 점검이야. 김필원 잡화점은 여러분들 인생 최고의 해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와우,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는 스페인어도 열심히 할 거고요. 산책도 할 거고. 음. 사람이 마음이 힘들 때, 뭐 이제 인생이 송두리째 막 외부적인 상황 때문에 흔들릴 때는 내가 지켜온 루틴이 나를 지켜준다. 이 김창옥 에, 님이 해주신 말씀이신데 저 되게 동의했어요. 그래서 예, 정서적인 게 힘들 때는 육체적으로 내가 계속 나가서 운동했었던 루틴이 나를 지켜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말이 너무 맞다. 그래서 저도 몸을 사용하는 거를 좀 요새 하고 있는데 날씬해질 것 같아요. 음, 음. 음식도 맛있는 거 막 먹고, 그러니까 너무 따지지 않고 먹고, 그다음에 만보씩 항상 걸으려고요. 이천이십육 년은. 네네. 어, 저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스페인어도 뭐 실비아 선생님이랑 계속 배우면 되니까. 간당간당 쫄깃쫄깃한데 버퍼링 뜰 때마다 하고, 오늘 미룬 운동 땡겨왔어요 하고. 여러분 만보 걷기 한번 해보세요. 진짜 그냥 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뭐라도 하나는 몸을 움직이는 걸 해야 돼. 예, 예. 안 그러면 멘탈까지 힘들 때 나를 지켜줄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해보려고요.
<laughs> 이천이십육 년 거창한 거 안 하고 저는 스페인어 하던 거 그냥 계속 쭉 하던 루틴으로 계속 할 겁니다. 스페인어 일단 제일 중요하던 거 하고, 독일어는 뭐 거들떠도 안 보곤 있지만 거들떠 보고 싶어질 때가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남편이랑 매일 대화하고 있고 독일에 살고 있으니까 하면 되는 거고, 독일어는 그냥 되는 거고, 그 스페인어는 이제 학원을 다니고 계속 연습하고, 그리고 사월에 제가 스페인에 가면 어차피 해야 되는 거고. 음, 음. 그리고 나 또 뭐냐? 음, 유튜브 열심히 할 거예요. 예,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거 여러분 많이 봐주시고, 제가 어제 올린 예, 예, 딱 오 분 만에 발음 좋아지는 법 봐주시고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진짜 효과 있으실 거예요. 진짜로. 음. 통근버스 일 년 정도 버티다가 이직하려고요. 아, 정범님 이제 얘기해 주시는데 같이 버티자고. 같이 버티자고. 음. 생애 최고의 해가 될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어, 한 주 한 주 같이 가는 거야. 같이. 예, 같이. 페이스 조절 같이 해가면서, 예, 힘들 땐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가고 또 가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완재님! 나 너무 기대된다. 이십육 년에 다시 근육맨으로 복귀하기를. 너무 좋다. <laughs> 완재님 진짜 짜, 장난 아닌 사람이잖아요. 운동하시는 분이잖아요. 음, 음. 한다면 하시는 분 또 완재님이지. 우리 같이 해요. 예, 예. 저, 저는 사실 이게 장기 목표예요. 제가 만보 걷기로 끝낼 인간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음, 음. 저는 계속해서 예뻐질 거예요. 예, 예. 이걸 시작해서. 팔십삼에서 육십사, 이십이야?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예, 예, 예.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완재님이 지금 이 상황이 완재님의 모습하고는 또 이렇게 멀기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고 싶을 거야. 그죠? 뜬금없이 궁금해요. 제가 몇 년 못 와서 남편님 어떻게 만나셨어요? 하고. <laughs> 이거 뜬금없이 끊길 수 있어요. 끊기면은 말하다 그냥 끝나는 거야. 어, 어, 근데 뭐 짧게 말하면 저는 이제 산티아고 순례길을 이천십칠 년에 걸었는데 그때 예, 예, 다시 팔십 킬로그램 복귀? 어, 어. <laughs> 그, 예, 그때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다가 남편을 만나고 한 오 년 장거리 연애를 하고, 음, 음. 이제 코로나 때 못 만나고 나서 일 년 동안 이제는 아, 이게 되게 의미가 없다. 장거리 연애라는 게. 그러고 있다가 이제 다시 극적으로 어떻게 만날 수가 있었어요. 그때 잠깐 이렇게. 음, 음.
꼭 뭐 결혼 관계라든지 가족이 아니더라도 이제 사정에 따라서 비자를 줬거든요. 그래서 인제 그때 다시 만났을 때 제가 아, 이 사람이랑 관계를 그냥 완전히 정리를 하, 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예, 이거를 어떻게 좀 가능성 있게 만들어야 될 것 같다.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결혼하고 또 그리고 나서는 또 그러면 또 장거리 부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 저는 스페인에 가고자 하는 꿈은 제 안에 있었기 때문에 어차피 한국에서의 경력은 한 번은 부러뜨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한 번은 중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새로 거듭나야 돼, 나는. 그래서 어차피 스페인에 갈 거면 남편도 독일 사람이니까 독일어도 배우자. 독일로 온 거죠. 예. 육십칠 킬로그램도 무겁다라는 하고 슈퍼캄님. 그러니까 예, 예. 지금 꿈꾸는 나님하고 저하고 둘만 얘기하고 있는 거죠. <laughs> 나 너무 정성껏 대답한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듣는데? <laughs> 어, 그래도 안 끊겨서 너무 감사해요. 음, 음. 다행이다. 다행이야. 하여튼 여러분, 오늘은 지금 제가 제 패드로 제 거에 들어가가지고 뭔가 댓글을 남기려고 해도 뭐가 다 안 돼. 예, 예. 아, 인제 된다. 아까는 안 됐었어. 아, 웃겨라. 저도 궁금했었는데 그랬군요. 산티아고 순례길이 부부에게 정말 중요한 곳이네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가서 좀 살아보자. 이제 그런 거였어요. <laughs> 근데 사람 일이 모르는 게 제가 한 달 동안 살아봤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막 이것도 하고 싶고 막 이제 카페도 열고 막 이렇게 순례자들 대상으로 이렇게 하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하다가 또 이제 하면서 계속 유연하게 대처를 하려고요. 그러니까 막 처음에는 막 김밥집을 하자 막 이런 생각까지 했는데 사실은 제가 인정했어요. 아, 나는 요리를 하는 사람은 아니야. 음, 음. 그래서 이제 더 스피치, 나 잘하는 거 사실 말하는 거고 뭔가 막 사람들하고 같이 가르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니까. 예, 예. 그거를 하는 건 맞다. 내가 잘해왔던 거 하면 재미있고 에너지가 넘치는 거. 그거를 하는 거는 맞다. 음, 음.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 사람들이 나에게 기대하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그게 김밥만은 아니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뭔가, 예, 뭐랄까, 퍼센티지가 막 나뉘어지고 있어요. 지난번에 한 달 있어 보고 나서 조금 남편에게 뭐 카페 일이나 이런 것들은 남편이 좀 더 하고, 음, 저는 사실 커뮤니케이션 쪽으로 저의 발자국들을 더 넓혀보려고 하는, 이것도 변경될 수 있어요. 음, 음.
이 러브스토리 저만 모른 거 아니었군요. 하고. 그랬나? 예, 예. 제가 자주 말씀드렸었는데 또 사실 되게 새삼스러울 수도 있어요. 예, 김유경님 저도 궁금했었어요. 하고. 그러게요. 마침 궁금하던 차에 잘 물어보셨네요. 하고. 나, 나 얘기 안 했던 거야? 정말? 얘기를 아마 해, 했었을 텐데. 음, 음. 안 했으면 지금 하는 거고요. 예, 예. 아무튼 예. 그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저도 무슨 저는 국제결혼 이런 거는 생각해 본 적도 없는 사람이잖아요. 원래. 원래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 자기의 운명은 자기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그런 쪽으로 접어들더라고. 예, 그죠? 그게 운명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더라고. <laughs> 내가 계획한 게 아닌 것들이 운명인 거니까. 아, 웃겨. 아, 웬열. 아까 그래갖고 완재님이 육십사에서 지금 칠십오로 끌어올렸는데 이게 더 어렵다. 그죠? 원래 벌크업 하는 게 더 어려워. 이게 그냥 막 지방 하는 게 아니라 근육맨이 되는 게 어려운 거란 말이지. <gasps> 웬열이야. 이건 엄청나게 식이 조절까지도 다 해야 되는 건데 음식만 돼서 되는 게 아니고. 아, 대박. 아, 산티아고 순례길에서 인연이 되었다라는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하고. 아하. 커뮤니케이션 상담학 전공하셨잖아요. 맞죠? 예, 독일 갔을 때 갑자기 가신다고 할 때, 음흠. 원주님 다음 줄 완전 나 너무 궁금해. 뭐라고 적을지. 아, 또 언제든지 이거 끊어져도 할 수 없어요. 앞으로도 그래요. 독일에서의 방송은 조금 이럴지도 몰라요. 예. 갑자기 가신다고 할 때 다음 줄이 안 올라와. 그때 놀랐어요. 이거 아니에요? 음, 음. 기다려야 돼? <laughs> 네네. 어, 갑자기 가신다고 할 때 하고 뒤에 안 나오고 있어. 네. 아무튼 아우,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질문 환영, 질문 환영, 질문 너무 환영. 예, 예. <laughs> 저의 강점은 굉장히 솔직 담백하다는 거. 예, 예. 그게 담, 단, 강점이라고 얘기, 장점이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가끔 너무 솔직해서 탈이라고도 얘기해 주시니까. 이야기하셨다고요. 그치? 나 그 얘기일 줄 알았어. 그때 한번, 그러니까 너무 뜬금없으니까 그때 내가 얘기했을 거라고. 그죠? 안 할 수가 없는 맥락이잖아, 이거는. <laughs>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이런 얘기는 한 번 이야기하고 또 두 번 얘기하고 세 번 얘기할 때마다 뭔가 수위와 농도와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그죠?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 아마 이야기해야 되는 시점이었나 봐요. 하여튼 좋은 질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솔직히는 새해에 계획을, 저 같은 피들은, 극강의 피들은 무슨 계획을 세워? 어차피 계획대로 되지도 않을 건데 이런 계획을 세우기 싫으니까. 예, 예. 그러다가 또 막 열심히 계획을 세운다? 그럼 계획한 것도 까먹어. <laughs> 그리고 또 살아. 예, 예. 이제 그렇게 또 이천이십육 년이 갈 텐데, 그래서 저는 아예 한두 개만 딱 이제 스페인은 어차피 할 거고 필요해서. 예, 예. 운동도 필요해서 할 거고 그 두 가지밖에 나는 장담할 수 있는 게 없다. <laughs> 그 말씀을 드린 건데 그거 두 개만 해도 괜찮은 이천이십육 년이 될 것 같고 심지어는 생애 최고의 해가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께도 그럴 거라는 말씀 정리 멘트로 드립니다. 댓글 잠깐 소개하고 마무리할게요. 음, 음. 내일이 쇼킹했던 소식을 용우님으로부터 듣게 된, 아, 만나 라스트 데이로부터 사 주년, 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아마 했을 거야. 그죠? 음, 음. 들을 때마다 새롭네요. 그렇죠. 답변 감사해요 하고. 극강 피. 진짜로. 예, 예. 예, 저는 꼭 J가 필요해요. 저희 남편이 좀 J고 약간 다정다감하게 잘 챙겨줘서. 현재까지 저의 삶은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음, 사실 이천이십오 년에 더 만족하게 됐고 앞으로 더 만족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 마음 속에 어떤, 음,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 음, 잘 살았다. 그리고 잘 왔다. 나답다. 이런 거. 어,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제가 제 귀로 이렇게 지금도 들으면서 그래서 내가 행복하구나 이런 생각이 심지어 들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이 저한테 어, 그러니까 필원 씨는 행복해 보이잖아요. 딱 벌써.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제가 딴 때 같으면 아유, 아유 나쁜 점도 많아요. 또 막 이랬을 텐데 그 말이 맞아. 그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어, 어, 어. <laughs> 그거는 내 아내 마음과 표현되는 것을 본 사람의 그 평가가 딱 이렇게 일치할 때에만 오는 즐거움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필원 씨는 행복하신 것 같아요. 내 마음은 사실 아니야. 그럼 더 슬퍼 사실. 그쵸? 내가 연기까지 잘하고 있네. 이거, 이거 이러다 큰일 나겠네 하는 건데 이게 되게 오랜만에 저 같은 사람한테 딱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음.
그러고 나니까 맞다. 맞는 것 같아. 나는 어, 내 인생을 그 내가 후회하지 않는 방향으로 살아내려고 어, 정말 떨리는 가운데서 시도했고 항상 불확실한 가운데서도 어쨌든 노력했는데 이만큼 와서 보니까 이게 괜찮았던 선택인 것 같아. 이만하면 괜찮았던 것 같아. 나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음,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순간이 딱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잖아요, 사실. 음, 음. 그게 되게 좋았어요. 나 자신에게 마음 깊은 곳에서 어, 나는 만족스러워. 어, 어. 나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느낌? 음, 음. 되게 좋은 것 같죠, 벌써. 여러분께도 그런 마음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펠릭스 오셨구나. Hallo Kim, ich wünsche dir ein schönes und gesundes Jahr. Ganz gleichfalls. Vielen lieben herzlichen Dank, Felix. Dankeschön. <laughs> 그러네요. 행복한 사람 많네요. 하고 원범님이 얘기해 주신다. 예, 예, 맞아요. 음흠. 맞습니다. 예, 예. <laughs> Felix, äh, ich freue mich sehr, dass äh, du immer noch hier, sogar <laughs> ersten Tag im Jahr, <laughs> wieder da bist. Wirklich, das macht mir sehr äh, Freude. 음. Vielen Dank nochmal. 음. 제가 펠릭스님한테 아니 새해 첫날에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너무 나를 기쁘게 한다. 진짜 다시 한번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그냥 어, 어, 그냥 어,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 이걸로 끝내기엔 조금 약간 더 말해주고 싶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저의 행복을 여러분께 이렇게 음, 행복이 딴 게 아니라 행복 잡으려고 하면은 그림자 이렇게 뒷꽁무니만 있대요. 예, 예. 그래서 <laughs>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 내가 지금 상태에서 행복해야 돼, 사실. 그잖아요. 그러한 이천이십육 년 같이 만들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첫날 한국에서 독일에 있는 저와 만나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펠릭스 bitte bitte. <laughs> 아이 뭐 막 아우 별 말씀을 막 이렇게 되게 예, 예, 당연하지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어, 어, 안 끊겨서 너무 감사하다. 어, 너무 웬일이야. <laughs> 야, 방송이 안 끊기고 이십 분이 됐어. 너무 좋아요. 심지어 이십칠 분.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다들 좋아요 누르셨나요? 하고. <laughs> 미니 언니 사랑해. Liebe dich. Ich hab 에, 뭐야? Ich hab lieb dich 이런가 언니? 뭐야? 아직도 몰라 이거. 항상 ich liebe dich 이래가지고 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말. <laughs> 다음 주에 만나. 몰라, 독일어 나 몰라. 언니 안녕. Gute Nacht. Buenos noches. Buenas noches. 안녕 안녕.